할게요.
네.
시작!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오늘 할로윈 노래를 부를 건데 저 이름은 이사야고요. 오늘 할로윈 노래는 재밌게 할 거예요. 준비되셨나요?
네.
그러면 장구야 놀자 한번 해볼까요?
장구요?
네, 장구야 놀자 이렇게 해봐.
장구야, 놀자.
뽀뽀뽀뽀뽀 이 노래 할게요. 이 노래 아, 하기 전에 하는 거예요. 뽀뽀뽀뽀 뽀뽀뽀뽀 이난 우리 우리 함께 팡팡팡 여기 로켓팅 아유 팡팡팡 예! 이제 노래할게요. 티니핑 할로윈 피리피리 캐트링 티니핑 할로윈 피리피리 캐트링 나는야 하트핑 하트 모 오늘 일건 할로윈 하트 모양 사탕을 가지러 가자. 나는야 조합 오늘 무슨 할로윈 좀비가 나올 것 같아. 모두 피해. 티니핑 할로윈 피리피리 캐트링 티니핑 할로윈 피리피리 캐트링 나오겠습니다. 그 다음에 나는야 방귀핑 오늘 이건 할로윈 동그라미 사탕을 먹으러 가자. 나는야 미러핑 어, 사탕을 안 주면 프로키어가 나올 거예요. 피코티 티니핑 할로윈 피리피리 캐트링 티니핑 할로윈 피리피리 캐트링. 뭐 다른 노래도 나오네요. 여기 피하기 지금 자고 있어요. 노래 끝이에요, 이게. 끝! 아니. 네, 고맙습니다. 찍어주세요.
뿅.